이리 줘봐.
어, 반, 반장님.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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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세 이거 피 아닙니까?
어, 아, 봐봐. 아이고, 아까 발바닥에 자상 있다고 그랬지? 그 요놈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?
어. 배 형사, 마지막 통화에서 신음소리 들었다 그랬지?
아, 들었어요.
근데 그 원래 담배 오래 끊었다가 갑자기 피면은 팍 핑 돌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아, 조심 좀 하시죠.
그 옥상 현관문 손잡이에서 발견된 지문도 배 형사 것밖에 없고 이 담배꽁초에서 배 형사 디엔에이만 나오면은 뭐 그냥 끝난 것 같은데.
아우, 진짜 이 답 없는 새끼.
뭐야 지금? 부검도 안 해본 상태에서 왜 성급하게 단정지어?
뭐? 부검?
강력사건 수사하던 형사가 죽었어. 부검은 당연한 거 아니야? 어? 게다가 병사는 죽기 직전에 분명히 뭔가 이상한 걸 봤다고 얘기했어. 그리고 사고 나기 그 순간에 칠 층 팔 층에 정전이 났어. 우연치고는 너무 이상하지 않아?
그래서 네 의견이 뭔데? 저 아나운서를 창낸 놈들이 여기까지 쫓아와서 병원에 정전을 일으키고 자신들의 동선을 숨긴 채 뭔가를 알아낸 촉이 좋은 배 형사를 죽였다? 그것도 병도지냐? 과대망상도 정도가 있지.
형, 몇 시간 전까지 같이 밥 먹고 자고 씻고 했던 식구가 죽었어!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있으면 제대로 밝혀보자는 얘기야.
야, 안 그래도 머리 아파 죽겠는데 제발 나 좀 도와줘라. 불편하게 만들지 말고.
뭐야? 경찰청장이 조용히 해결하래? 유명한 사건 해결하는데 잡음 생기지 않게? 경찰이 수사하는데 병신짓 했다는 소리 들으면 안 되니까. 어? 그거야? 그거야?